세상 모든 아빠와 아들, 딸들의 이야기 아빠하고 나하고 오늘도 아빠와 딸 대표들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야, 이분을 스튜디오에서 뵙네요. 실물이 더 낫네요. 우리 장광 선생님 아들 장영 씨.
어.
배우 장영 씨. 아.
햄릿 닮은 꼴통. 햄릿 닮은 꼴통.
예, 첫 멘트가 꼴통으로. 예. 자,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자분들께.
네, 안녕하세요. 어, 배우 장광님과 그 인지질 오메가쓰리 때문에 약간 좀 파국으로 갈 뻔하다가 요즘 좀 부쩍 좋아진 아들 장영입니다.
예, 아.
반가워요. 잘 왔어요.
잘생겼죠?
잘생겼네요.
네.
아니, 그 주변 분들 반응이 어때요? 방송 꽤 나갔는데.
이제 모르는 분들이 지나가다가 보시면 너무 응원의 메시지를 많이 해주셔서 되게 감사하고 저를 아는 제 최측근 친구들은 이제 막 뭐 조롱과 뭐 이런 그래서 예, 되게 복잡한데 재미있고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음. 어, 놀리고. 음. 음, 사실은 이제 장광 쌤이 안 나오신 지 몇 주 됐거든요. 그래서 나는 좀 걱정이 돼요.
맞아요.
다시 돌아가신 거 아닌가? 원래대로.
저희 아버지 좀 진짜 많이 변하셨어요. 그래서
어.
음.
얼마 전에 제 방에 이제 노크를 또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책 보다가 예 그랬는데 방문을 안 열고 그 문 밖에서 이제 얘기하시더라고요. 들어오시라고 괜찮다고 예 했는데 그래서 밖에서 하시길래 이거 약간 좀 프로그램 때문에 뭔가 과잉이 되셨나. 그래서
배려왕.
어.
그 아빠에 대한 본인의 마음도 좀 많이 열린 거죠, 지금?
예, 저도 계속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좀 녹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아직도 녹고 있어요?
저 아직 빙산이 워낙에 좀 단단했어가지고 <laughs> 열심히 녹이겠습니다.
어, 계속 녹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사실 장광 쌤하고만 저희가 녹화를 해가지고 모두가 직접 보고 싶어 했는데 그 중에서도 백일섭 선생님이 진짜 보고 싶어 하셨어요, 실물을.
아, 나 진짜 너라고 그래도 되지 보고 싶었어.
아,
아, 실물은 어떻게 했나.
영희 좀 나오라 그래. 예.
근데 사실 아버지가 요즘 세대에 맞지 않게 꼰대긴 꼰대야, 조금.
맞아요.
나보다 더 좀 어린데 더 꼰대 같더라고. 그래서 참,
아니, 근데 사실은 장영 씨 욕도 많이 하셨잖아요.
아, 욕이라기보다는 싸가지 없는 놈이라고 그랬지, 내가.
그게 욕입니다.
네.
<laughs> 예.
저런 싸가지 없는 봐.
어.
어? 말이라도 하지. 이 싸가지 없는 새끼라고. 근데 그때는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버지가 너무 꼰대 같았다 또 느꼈어.
했는데. 예.
어, 잘 되길 바래. 진짜.
그럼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럼요.
애정이 있으시니까 또 그러신 거고.
예, 진짜로.
저 함익병 선생님이 제일 처음 등장했던 게 그 선생님, 그 장광 선생님 댁에 가서 도움을 주셨던 그 장면이 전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맞아요.
너무 합리적이시라.
네.
그런데 지난주 함익병 선생님 방송을 보고 장영 씨가 너무 놀랬대요.
선생님 그 젓가락질에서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
소림사.
아니 사실 젓가락질이나 피아노나 뭐가 다르냐고요.
젓가락질이 더 최악이죠.
그렇죠?
피아노 남기라도 하지.
근데 저도 쌀알을 많이 잡았거든요. 어릴 때. 똑같아요.
응.
에프엠이에요.
응.
근데 이제 그 시간을 아니까 선생님 거의 뭐 함광 아니신가요?
그러니까 그때 아버지가 시킨 거야, 그때?
저 엄청 당했죠.
젓가락으로?
네.
어, 잘하겠다, 젓가락질.
저는 뭐, 네, 다 잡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함광이래잖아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 제가 보니까 비슷하더라고요.
근데 아버지보다 더 최악인 게 더 합리적이 논리적으로 얘기를 하니까 더 빈틈이 없어요.
그치.
맞아요.
그리고 바뀌지 않아.
오늘 지난 방송 보고 실망하셨던 거 여과 없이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옆에서 참견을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어마어마한 영상을 볼 거거든요.
아 진짜? 기대하겠습니다.
모두 준비하시고 보시겠습니다.
불안하다.
오! 어디지? 시골 같은데?
야.
이제 서정 할아버지 집에 다 왔다. 렉슬 할아버지 집에 다 왔다.
할아버지 집?
서종 할아버지?
어, 다 왔다.
서종이 뭐예요?
서종이 양평에 있는 마을 이름이에요.
아, 마을 이름이에요.
아, 양평.
양평.
양평 들어가기 입구.
예, 양수리에서 쭉 올라가서 양평 들어가기 전에. 예.
됐다. 유리 내리자.
유리 내리자. 소리도 내리자. 띵동. 으차차차차차차차.
할아버지?
가자. 할아버지한테 가자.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아이 귀여워. 아우 귀여워.
오, 오, 신난다. <laughs> 친할아버지.
아.
저한테는 사돈, 딸한테는 시댁.
아.
사이 볼 때 예, 사돈 될 사람들 같이 만났을 거야 아마. 미국에서 둘이 만나서 연애를 하는데 좋은 사람 생겼다. 그래서 그러면 왔을 때 얼굴 한번 보자. 그러고서 만난 거예요. 그때 처음 봤어요.
아.
둘이 좋다 했는데 결혼합시다 그랬더니 결혼시키죠 그랬더니 아 이거 좋습니다.
이야.
그렇게.
음.
진짜 바람직한 사돈이다. 갈등 없이.
네.
어머.
인상이 너무 좋으시다. 와.
주말에는 이제 내려가시거든요. 음. 시댁은 바로 우리 집 건너편에 있어요.
아, 세컨 하우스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집은 오래간만에 오셨죠?
네.
네.
서정집이 오래간만이지.
네.
야, 이게 어떻게 사돈이야.
<laughs> 소리도 있어요.
오늘 여기는 어, 저희 시부모님이 주말에 오시는 별장이고요.
와.
제가 애기들 데리고 자주 와서 쉬고 놀고 하는 곳이에요.
아유 깔끔해.
진짜 잘 꾸며놨다. 와.
음.
아니 뭐 층간소음 결, 뭐 걱정할 게 있겠어요.
그렇죠.
애들한테는 진짜 천국이네요.
네.
특히 남자아이들은.
네. 네. 아무 그게 없어요.
네.
들판에 뛰어도 되고.
너무 좋겠다 애들.
이야.
주말이면 가니까 이제 애들 놀이가 저기 한 세트가 있어요, 저렇게.
우와.
멋지다.
여기 오면 날씨도 실제로 조금 더 시원하고 이제 잔디도 있고 물놀이도 할 수 있고 이러니까 아이들이 주말에 와서 몸으로 놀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우와.
이제 그걸 맨날 농사 지어요.
세상에.
그리고 이제 텃밭도 기르시니까 거기서 이제 농작물 애들이 만져보고 체험하는 게 저는 진짜 재밌고 참 건전한 그런 놀이인 것 같아서 여기 시골에 오는 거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소리가 들고 올라갑시다.
맛있겠다.
나도 오이 좋아해.
어, 너도 오이 좋아해?
사위는 없고 지금 사돈이 나온 거죠?
네, 사위는 미국에 있고.
네. 아, 미국에 있고.
아, 미국에.
네.
맞다, 맞다.
사위는 미국에서 어떤 일을 하죠?
어, 컴퓨터 소프트웨어 쪽인데 그 벤처 하고 있어요. 네, 펀딩 받아서.
그러면 실리콘 그쪽에 있어요?
네, 그쪽에 있어요. 네.
음.
들어가자. 자, 조심, 조심.
살살살살 들어가자. 오, 너무 많이 땄다.
조심.
와.
들어가자.
들어가자.
신발 벗고.
어, 왔어.
신발, 어, 소리 신발 좀 벗겨주세요.
도와줄게.
신발 좀 벗겨주세요. 어, 할아버지 저쪽에 가서 할아버지 여기 참외 깎아줄게. 참외.
제가 뭐 좀 도와드릴까요?
아니, 내가 할게요.
아니 아니 애들 챙겨주고.
네.
애들 챙겨줘.
내가 할 수 있어요.
작은 작은.
잘하세요. 음. 요리도 잘하시고. <laughs>
함쌤이랑 너무 다르네요.
부엌 일을 잘하세요. <laughs>
이걸로 할게요.
음.
이걸로. 유리가 참외 달라고.
아이고,
야, 사돈은 참외 깎고.
되게 배려가 많고 편한 사람들이에요.
음.
손주 같이 공유하는 사람이고 사위 며느리 뭐 서로 공유하는 사이고. 오늘 온 게 한 일곱 여덟 번, 일 년에 한두 번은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우리 사돈도 뭐 그렇게 어려워하진 않아요, 저를. <laughs>
아, 최고다 최고 진짜.
음.
애들을 써야 되니까 씨를 빼고.
잘하시잖아요.
선생님 진짜 도와주는 척도 안 하시네.
아, 못 들어오게 해요.
아, 그래요?
예, 예, 들어가려고 하면 아, 오지 말라 그래요.
시도는 했었고.
예, 예, 한두 번 했죠.
아버님 안 도와드려도 돼요?
어, 괜찮아.
어.
어. 가, 다 가져갑니다. 가져갑니다.
아버님은 저렇게 과일을 직접 깎아오시잖아.
참외도, 참외도 가져왔고. 자, 여기 조그맣게 잘라놨어.
어, 아버님 감사합니다.
아니, 저게 그냥 방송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딱 보세요. 딱 하는 게 손에 익었잖아요.
자기 본인 루틴이 있으시.
예.
와, 아버님은 조그맣게도 잘라다 주셨네.
애들 먹으라고.
소라, 그건 너무
귀여워.
자, 어, 같이 앉으세요.
자, 어휴, 그렇게 큰 걸 먹었어, 소리가.
얼마나 맛있을까?
옳지, 잘했어요.
아, 귀여워. 아이.
맨손 식사 되게 좋아하시네요.
편하잖아요.
맛있는데?
아, 맛있지.
어, 아버님은 이렇게 항상 따오셔서 아버님이 가서 이렇게 과일을 다 까주셔.
그게 참외 자체가 해를 많이 봐서 그런지 훨씬 다네.
예. 음, 맛있어요.
나는 아빠가 수박 자르는 걸 본 적이 없어.
뭐 하니까 그렇지.
진짜, 난 진짜 아버님이 항상 수박 자르셔.
며느리 점수 딴다.
야.
특히 아버지가 수박을 좋아하셔.
아버님 특히 수박. 근데 수박이 제일 깎기 힘든 과일이거든 사실.
맞아 맞아.
아니 얘가 시집을 가더니 왜 이렇게 불만이 많아졌는지 모르겠어.
아니 불만이 불만 아니고 그게 아니라 이제 팩트를 팩트를 말하는 거야.
아니, 그 사실이긴 한데.
항상 아버님이 일단 항상 과일 다 씻으시고 식초로 이렇게 소독도 하시고 하다못해 잘라놔서 남으면 통에 넣어놓잖아요.
오.
그거는 저희 안 주세요. 새로 깎아주세요. 그건 자기가 먹는다고 두라고 항상.
이야.
어, 오래됐다고 맨날 먹지 말래.
어머.
멀쩡하거든요. 하루 됐어, 이틀 됐는데. <laughs> 그리고 새로 깎으세요.
야, 저런 시부모가 어딨냐.
그러시네.
여느 제가 들어본 시부모님하고는 좀 다른 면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이야.
음.
교육적이신 면모가 되게 많으시고 자상하시고 배려가 되게 많으신 것 같고 되게 감사함이 많으시고
와.
음.
항상 잔소리 같은 거 한 번도 들어본 적 없고요. 그러니까 기분 나쁜 소리가 될 만한 거조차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저는 시부모님한테. 아. 쉬어 쉬어 냅둬 다 냅두고 누워있어 누워있어 저기 가서 누우래 빨리. <laughs> 네, 그러세요.
하, 너무 비교된다.
너무 sweet하시다, 시아버지가.
그러니까.
꼭 아버지 들으라는 소리 같아 지금.
우리 소리가 배가 고파.
어이구, 어이구. 자, 자, 할아버지 줄게.
다 먹으려고 하네.
아, 자, 입에 있는데도 그러네.
와.
그러니까 저도 어지간히 집에 가면 뭐 노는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뭐 여자일 남자일 구려하지 않고 열심히 하고 하는 스타일인데 시댁을 갔다 오면 뭐 안 하고 있으면 우리 아버님은 다 아는데. 야, 그러면 아니 사모는 여기 그것도 하세요. 청소하고 빨래도 해드리세요.
아니, 다 그런 걸 하죠.
해요?
예.
안 되겠다.
우리 집은 전통적으로 이렇게 남자들이 같이 하도록 명절에는 반드시
<laughs>
저.
남자들이 다 설거지를 하도록 해요.
와.
예, 예, 예.
그러니까
찐으로 놀라셨네.
원래 이제 명절 전날 여자가 고생이 많잖아요, 아무래도.
그렇죠. 어, 응.
그러니까 딱 상 차릴 때까지가 여자 역할이고, 그다음에 딱 하고 나면 설거지는 남자 조카들이
힘쓰는 거.
남자들이 다.
하고, 청소는 이제 시숙님이랑 이제 저희 남편이랑 하고.
음.
아니, 진짜 시집을 갔는데 김장하는데 거의 다 남자들이 너무 잘하는 거야.
여기서 했잖아, 여기서 했잖아.
어, 여기서 어머니는 어, 여자는 양념만 다 이렇게 던져서 비율을 맞춰.
어, 어.
음.
이, 이거는 다 남자.
아, 힘쓰는 건 다 남자가 하는 거예요?
예, 예, 힘드는 것부터 비비는 것도 아니 같이 해요, 김장은.
여기 차자고.
음.
멋지다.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 때부터 이렇게 남자가 이렇게 차별이 없어요.
남녀 차별이.
저기 자녀 중에 형제들 중에 딸이 없죠?
없어요, 딸이.
그러니까 어머니
딸이 귀해.
또 그냥 원인을 찾느라 그냥 뭐 그 원인을 찾아요. 그냥 아 그렇구나 하면 되지.
저 대목은 내가 설명을 좀 해야 돼요.
전통이래.
우리 사돈댁이 전부 아들이에요. 어머니의 명령이에요, 저게.
네네.
명절날 되면 음식이야 너네들이 손이 무디니까 잘 못하지만 무거운 설거지는 너네들이 다 해라. 저 집 아들들이 다 가서 앞치마 들고 설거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훌륭하신 거야.
어머니 교육을 잘 받은 거죠.
네.
아니 따님이 정말 복이 많은 거예요.
유치복이죠.
오.
진짜.
야.
깜짝 놀랐어.
고모 있지.
아니, 고모는 있는데 한 명.
몇 명이에요, 고모가?
한 명.
그러니까 딸이 아들이 흔하고 딸이 귀하잖아요.
아들 둘 딸 하나.
근데 원래 아들만 있는 집이 더하지.
아니 물론 우리 집이 남자가 많긴 하지만 그 어머님이 꼭 항상 혼자만 일하면 짜증난다.
맞아요,
음.
남자도 도와라. 뭐 이런 어조.
진짜 훌륭하신 분이네.
아빠는 지금 이 와중에도 합리성을 찾으려고 하지 마. 지금 어? 남자가 많고 여자, 그럼 아빠는 여자가 많고 남자 적었으면은 적은 사람에 산 거잖아, 아빠는.
아니. 아니
말 막혔다.
아니 저, 저도 우리 아버지 때가 하도 우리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 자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에 딱 누워 계세요, 이렇게.
네.
어? 뭐지?
어.
누워가지고
어.
어머, 어머 놀라셨다.
누나 이름을 불러요.
어.
영옥아 그러면 우리 엄마가 저기 부엌에서 쫓아와요.
어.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예, 재떨이 그래요.
어.
재떨이가 어디 있냐면 여기 있어, 여기. 요렇게 하고 요러면 되는데 저기 우리 엄마 밥하는 사람 불러다가 재떨이 그래 그러면 여기서 여기 갖다 주는 거야, 옆으로.
맞아, 옛날 남자들은 저런 분들 많으셨대요.
옛날 남자.
옛날부터 다 그랬지 뭐.
거의 다 그랬죠.
할아버지들은.
이야.
그러니까 가부장적이시다.
가부장, 아까 자기는 많이 개조된 거지.
아니 제가 그걸 보고 느낀 게 뭐냐면 나는 어른 되면 절대로 안 저런다요.
음.
근데 강적을 만나셨네.
그러니까 더 하더라고요.
더 강적을 만났어.
네.
어.
저는 어머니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시집 와서 신이랑 남편하고 같이 있는데 어머니가 신이한테 그러더라고. 설거지는 너가 하고 네가 많이 도우라고.
이야.
근데 그렇게 내가 그런 말을 어디서 하면 자랑인 거예요. 이제 보통 그렇게 말을 못 하니까.
아 그래서 신이가 집에 와서 밥 먹을 때는 밥 먹고 나면 개수대 갖다 놓는 게 버릇이구나.
그리고 자기가 설거지해 우리 집에서도 미국에서도.
그래서 내가 왜 그래 하지 마 그랬더니
어, 남편이 설거지 해야지 우리도.
그래서 이게 특히 이 아침은 항상 한 몇 년 전부터서는 거의 이 준비하시지.
뭐를요?
뭘 이제 우리 <laughs> 깜짝 놀라시네.
콘프레이크에다가 우유 타주는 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고.
네.
계속 무덤을 파시네요.
아침을 만들어주세요?
오.
저희가 아침에 스무디를 만들어 먹어요. 텃밭에서 키운 케일, 그다음에 당근, 블루베리,
네.
바나나,
바나나 이거 넣어가지고 가, 어, 먹고 그다음에 달걀 삶고 이렇게 해서 먹거든요.
갈아가지고
커피 한 잔 빼고.
어,
저게 말이 쉽지 내가 요리를 해보니까 저거 하는데도 한 시간 걸려.
저 안 할 생각만 그냥.
아니 저기가 아니 그래갖고
그저 그냥.
아이고.
한, 한 삼십 분 걸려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다 일주일분을 본인이 뭐 준비 좀 하고 같이 준비해 놓고 아침에.
아니 지금 그렇게 하시는 걸 자꾸 하시면은요.
네.
<laughs> 저기 아들이 고생을 해요.
아니 그, 그렇게 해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특히 이제 아침에 저랑 같이 나가니까.
음, 서로가 왜냐하면 그런 맞아.
그렇죠.
직장을 이제 같이 가야 되니까 여기는 나, 여자들은 뭐 가꿀 게 많아.
야, 진짜 짱이다.
어, 깜짝 놀랐죠, 그거는. 왜냐면 저는 한 번도 아침을 해서 와이프랑 나눠 먹겠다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삽으로 무덤을 파고 계십니다, 지금.
지금 우리 그 사돈이 비정상이에요, 저게.
<laughs> 비정상.
저렇게 잘하는 거는 비정상이에요. 저게 표준이 아니에요. 제가 표준 정도라고 보면 저는 봐요. <laughs> 이러고 방송하면 정말 남자들 짱도 맞은 사람들 되게 많은데. 예.
아이고.
저 그런 점도 있네, 비정상적인.
어, 이거 너무 잘하시더라고.
아니 도대체 비정상과 정상의 개념이. <laughs>
너무 이렇게 평, 평균에서 높다는 거죠.